자, 한글 공부. 자, 하, 야, 거, 겨. 자, 이걸 하면은 눈이 좋아져요. 눈이. 자, 하, 야, 거, 겨. 자, 시작. 아니, 기 할 때는 눈을 기라면 기가 빠져.
눈을 동그랗게 잡아먹을 때 생각.
소리를 기 할 때는 기하고 눈을 막 크게 뜨고 입꼬리를 바짝 올려가지고 막 기 이래갖고 잡아먹을 때 기라면은 내 머리가 아이고 우리 주원이가 기분이 진짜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요. 조금 더 빨리 해봐요. 박수는 시계 칠수록 좋아. 하, 야, 거, 겨. 자, 시작. 하, 야, 거, 겨, 거, 겨, 거, 겨, 거, 기. 자, 마지막에는 10초. 기. 기 소리만 해가지고. 자, 잘했어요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는 나야, 나. 나냐, 너냐, 너냐. 자, 이 소리는 오행 중에. 자, 첫 번째가 목, 화, 토, 금, 수. 이 오행이에요. 자, 목성, 금성, 목성, 화성, 토성, 금성, 수성. 이 오행, 지구가 오행으로 되어 있는데, 그게 이제 좋은 거야. 자, 두 번째는 나냐, 너냐는 심장이 좋아하는 소리예요. 심장은 차분하고 조용한 걸 좋아해요. 화가 나면 어떻게 돼요? 놀래거나 하면 막 심장이 뛰잖아요. 그래서 심장은 너무 크게 떠들면 싫어해. 조용한 일, 나냐, 이라면 좋아하는데 지금은 운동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클수록 좋아. 나, 냐, 너, 녀. 자, 시작! 나, 냐, 너, 녀. 아, 이 끝에 가서는 하는 사람이 이, 어? 다 까먹었어? 이 하다 보니 까먹었어요? 마지막에 눈을 크게 잡아먹을 듯이 막 이렇게. 자, 조금 더 빨리. 아, 야, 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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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냐, 나냐, 시작! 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, 여기 잘했어요. 아이고, 우리 오빠 잘했어요. 화이팅! 잘했어요. 이런 걸 잘하면은 건강해지는 거예요. 건강해져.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뇌가 잠을 자면 뇌세포가 하루에, 따라하세요. 뇌세포는 하루에 10만 개씩 사멸한다. 죽는다. 그러나 운동을 열심히 하면 새로 생겨난다. 그래서 죽은 세포는 절대 안 살아나, 뇌는. 근데 옆에서 새 것이 또 살아난대요. 요즘 최근에 과학적으로 발표한 내용이 그래요. 그래서 저 쥐를 붓으로, 부드러운 붓으로 지 등허리를 이렇게 살살 문질러 주니까, 문질러 준 쥐하고 가만히 놔둔 쥐하고 문질러 놓은 쥐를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뇌세포가 더 생겨났대요. 좋아하죠. 사람도 막 이뻐하고 좋아하면은 뇌세포가 막 살아. 안 그렇겠어요? 나 기분이 좋은데. 어? 막. 그래, 그거야, 그거. 자, 그래서 이렇게 박수치고 웃고 하면은 뇌세포가 옆에 또 생긴대요. 그러면 열심히 해야 돼요. 더 열심히 해야 돼요. 더 열심히 해야 돼. 자, 이제 심장이 좋아지는 소리 했고, 세 번째는 지금 장마잖아요? 장마에 좋아하는 소리가 있어, 장마. 요거는 입술이 터지거나 겨울에 많이 터지잖아. 그리고 소화가 안 되고, 예, 술 한 잔 먹었더니 속이 아프고 그럴 때 하는 소리예요. 자, 요거는 이제 장마에 좋아하는 소리. 요건 노란 거, 꿀물 이런 거 좋아하고. 그래요. 요 소리는 뭐냐면, 마냐, 뭐며. 자, 마지막 미 할 때는 눈을 크게 뜨고. 자, 마냐, 뭐, 시작! 그래. 조금 더 빨리 해봐. 마냐, 뭐. 자, 시작! 마냐.